팡하. 안녕하세요, 팡지입니다. 오늘 제가 준비한 영상은 이제 북방대초원을 한번 밀어볼까요? 메인 퀘스트를. 이 신규 지역이 나온다고는 하는데 뭐 이건 패치 전이니까 아마 여러분들이 이 영상을 보실 때쯤 되면은 아마 패치된 후가 될 겁니다. 아무튼 이 메인 퀘스트를 밀어볼 건데 이제 미는데 얼마나 걸리는지, 소요 시간이나 어떤 몬스터를 잡고 몇 마리씩 잡느나 아무튼 요런 것들을 체크해 보려고 해요. 가서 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퀘스트를 먼저 받고 극지방부터 시작하네요. 극지방부터. 언젠가 찾아올 사람을 기다리고 있었네. 수락, 서쪽, 상인, 이루나. 어? 여기 어디야? 아, 진입로가 이렇게 생겼구나. 나 처음 와본다. 아무튼 10억경도 주고 아마 10억경도 꽤 많이 먹을 거야. 몇 개 먹는지 볼까요? 우선 9개 있다고 치고 방금 하나 먹었으니까 8개 있어 시작했다고 칩시다. 수락. 알아서 가겠지? 북방 담당관. 멈춰라! 우선 말 걸 때마다 1억경 하나씩 주니까 좋아. 담당관 10억경. 뭐 재료 같은 것도 주는데 저 체크가 하기 힘드니까 그냥 요대로 갈게요. 2층으로 간다 이제. 2층 즉시 완료. 돌아가는 길 수락. 의문의 운송관. 그냥 쓸래. 습격당하다니. 재료도 많이 주고 북방 재료도 주네요. 마차 살펴보기. 마차를 사냥하는 건데? 응? 마차가 이거 아닐 거 아니야. 파티원들이 알아서 잡아준다. 파티원들이 알아서 잡아주네요. 좋았어. 마차가 없어. 마차 어디서 났어? 나는 왜 카운트가 안 되냐? 마차 여기 있다. 아, 마차가 저렇게 생겼구나. 형, 형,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씨야. 아, 됐다. 오중공격 키고 잡아야 되네. 됐다. 입장. 10억경 하나. 넘지 말아야 할 선 하나. 이건 뭐지? Hi? 아, 몹 잡는 거야? 나 아무것도 안 해도 되겠는데? 야, 뭐지? 20마리 잡아? 근데 왜 이렇게 젠이 느려? 이제 6마리. 한 번 젠 될 때마다 3마리씩 나오나 보다. 그러네. 어? 바로 갔는데? 아, 잠깐만. 피 없어도 죽겠지? 뭐야, 만식 다는데? 깨다가 죽는 거 아니야? 창피하게. 채 좀요. 오케이. 나는 완료. 수락하기. 이렇게 잡고 나오면 날아가야 되겠네. 둘. 또 운송관이네. 근데 이렇게 와리가리 치는 것도 좋아. 왜냐? 경험치 말 걸 때마다 경험치를 <laughs> 주거든요? 이게 진짜 꿀이지. 사냥하는 것보다 이게 더 빠르지. 인면벌 사냥. 이거 애들 나오면 시작하자. 요거는 애들 나오면 시작하겠습니다. 잡아. 이제 잡으면 돼. 끝. 하나. 버려진 마차. 그냥 날아가야지. 모든 게 끝났다. 어경 막 미친듯이 쌓이고 좋다. 수락. 쓰러진 사람. 마리수만 아니었으면 좋겠는데 마리수다.
나 여기 서 있으면 되겠네. <laughs> 원거리들이 있으니까. 그치? 북방의 중심으로. 아직도 이구리야? 수락, 컵살파수. 야, 순간이동 비서만 빨리 쓰면 경험치는 금방금방 받을 것 같은데요? 잡는 게 좀 빡세려나? 좀 걱정스러웠던 거는 혹시나 메인퀘가 막 38, 39, 40까지도 있어버리면 어떡하나 이 걱정을 좀 하긴 했었어. 퀘스트는 좀 전체적으로 좀 간단한 것 같네요. 아직은. 수락하기. 여기는 오중 공격이 꿀이겠지? 꿀 빨았고. 수락. 수락. 근데 방금 멘트들을 보니까 살짝 두로에서 이어지는 뭐 그런 느낌도 있어. 목표 지점. 첨벙부대. 이제 박과 왕과 3마리씩 잡는 거네. 여기서 맞추면 되겠다. 사람도 올 때까지 기다렸다가 빌런이만 오면 된다 이제. 왔다. 시작하자. 와, 이거 안 잡았는데 간다고? 야, 도사들이 다 가버렸는데? 양아치 아니냐 쟤네? 야, 도사들 너무 양아치 아니냐? 힘내자. 도와줄 순 없다. 이제 한 마리 잡았고. 난 뒤졌고. 야, 구글이 이랬구나. 야, 구글도 형들 거의 한 3주 만에 오는 것 같아. 북방 패치 첫날 이후로 와본 적이 없어. 그 테스트할 때 빼고는. 도사들 다 잡았다고 갔어. 완? 오케이, 가자. 나도 완이야. 여기네. 빌런용이야? 오케이, 가자. 완료. 근데 마리수가 생각보다 그전 우리 그 막 극지방이나 그전 메인키들 생각하면은 마리수가 그렇게 많지 않아서 좀 침체기 때 있잖아. 막 350대, 360대 이때 좀 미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 박가 왕가. 뭐야, 왜 어디 갔어 쟤네? 여기 왜 갔어? 아, 여기서 잡는 거야? 나도 끝. 가자. 샤르. 왜 잘생겼어요? <laughs> 거짓말하지 말아요. 자무스. 쥐미? 목표 지점. 잘생겼다는 말이 부끄러워요? 안 잘생겼는데 잘생겼다고 하니까 부끄럽죠. 오, 개 많다. 사냥터에 몹이 이런 식으로 몰려있으면 얼마나 좋냐. 그죠 형들? 북방인 무가보. 최가 여기서 20마리 사냥하래.
<clears throat> 이동형 감옥? 이건 내 거다. 나의 힘을 보여주지. 전사의 장점. 한 방 컷, 두 방 컷. 이제 슬슬 미시는 분들이 계시네. 이제 12층. 12층 갔다가 19층 가나? 거기서 9층 본 것 같은데? 여기구만. 오호, 좋아 좋아. 아, 몸머리를 바람에서도 이렇게 할 수 있었으면 좋겠다. 그치? 이렇게 몰아잡는 것도 재민데. 상자형 보급품. 어? 목 잡아서 먹는 건가 보다. 최가 잡는 거네 이거. 최가 잡다 보면 나오나 보다. 보여줄게. 오중공격. 꿀 빨아라. 최가 또 20마리. 이제 슬슬 좀 귀찮아지던데? 지금 현재 업경 53개. 그러면 여기서 8을 빼면 45개. 지금 이 18분 동안 45개 한 거야. 18분 동안 45개. 엄청 빠른 거지 그러면. 오케이, 완료. 석영 10개 준다. 오, 이런 석영 10개씩은 석영 구하는 형들한테 좋긴 하겠네. 수락, 정한, 수락. 된 건가? 12시가 된 거네? 목표 지점. 톡. 완료. 이거 뭔가 그냥 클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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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클릭하면 좀 후다다닥 넘어가지는 것 같아요. 별로 어려운 게 없네, 요번 메인 퀘. 필드 몹을 잡는 게 아니라서 이런 태산 이런 애들도 이렇게 혼자 이제 instance map으로 들어와서 혼자 잡을 수가 있으니까 메인 퀘 미는 건 부담 없을 것 같아. 그건 솔플 세팅이나 뭐 지금 여태까지 잡았던 것들 중에 백보랑 거의 9층 잡는 거 빼고는 그렇게 힘든 건 없었던 것 같아요. 뭐 9층 같은 경우도 그냥 파티 사냥하고 있는 파티 있는 데 가서 한 입만 해도 괜찮을 것 같고. 왜? 백보. <laughs> 백보. <laughs> 왜? 머리가 쓰레기네. 게임 얘기하는데. 어? 이렇게 처단. 바로네. 다 들어왔나? 왜 무슨 형들 무슨 일이 있었어? 무슨 일이 있었나 보네. 날씨가 춥다. 맞다 형들, 오늘 뭐지 오늘 누워 있었는데 낮에 이제 이것저것 좀 체크 좀 한다고 하는데 날씨 보니까 영하 9도더라 오늘. 오늘 장난 아니더라. 뭔 소리야? 백보가 뭐야? 백보 아니야? 백보? 백보 몬스터 이름.
330 여기서 걸린다 형들. 북방의 현자 퀘스트는 300, 렙제가 330이었어요. 방금 말 거는데 렙제가 330이네요. 여기. 근데 31층, 아, 마을 여기까지가 330이구나. 마을까지는 32층부터는 370인가 보네. 우선 메인캐만 진행하겠습니다. 후한 정찰병. 마을도 처음 오는 것 같아. 철보장 뇌랑. 뭔가 귀찮은 퀘스트다. 야, 이거 철거인 잡으러 가면 어떻게 하냐? 너 무빙 손컨해야 돼. 180억 언제까지? <laughs> 여기까지는 아니겠지. 아, 근데 400이면은 이 메인캐를 다 밀어야지 가는 거 아닐까? 얘네는 잡으라면 잡겠는데 여기서부터는 좀 파티 단위로 오긴 해야 되겠네. 330부터는. 둘. 응? 점령이다. 야, 근데 손컨으로 어글 초기 안 하고 철거인 잡을 수 있을까, 형들? 못 잡을 것 같은데. 도사들도 손컨 해야 될 거야 아마. 그러면 거리 유지하면서. 이상한 감옥. 뽀개는 건가? 열쇠 수집. 열쇠는 철부장이 갖고 있나 보네요. 노란색 뜨는 거 보면. 철부장 저기 있다. 날 따라와라. 야, 도사들아, 오토 누르고 쟤는 먹어줬나 보네. 야, 또 우리 둘만 남았어. <laughs> 야, 도사 없이 이거 어떻게 잡냐? <laughs> 야, 도사 없이 이거 어떻게 잡아? 도사들아, 올라올래? 도와준대. <laughs> 너무한 거 아니냐? 도와준다니. 근데 아직 안 나왔어. 철부장 위에 한 마리 더 있었나? 오케이. 나 안 나왔어. 나 안 주는데? <laughs> 야, 이거 퀘템까지 내 운빨이 적용된 거야? 뭐야? 왜 퀘템을 안 줘? 나오겠지 이번에? 죽어. 야, 또 안 나왔어. 또 안 나왔어. 버그인가? <laughs> 야, 버그야? 또 안 나왔어. 야, 버그인가? 안 돼, 안 돼. 거의 다 잡았다.
Nope.
야, 아직 안 나옴. <laughs> 안 나옴. 어, 나왔다. 아씨. 나옴, 나옴, 나옴. 나왔어, 나왔어. 아, 힘들었다. 여러분들은 저만큼 재수가 없진 않겠죠? 조사다, 이번에. 그 다음 저 집 깨는 거야? 퀘스트 빨리 받아야 되겠다. 으아, 늦었어. 소형기를 사냥. 나에겐 오줌 공격이 있다. 오케이. 어, 여기 많다. 내 오줌 공격으로 뽀개줄게. 퀘스트 전용이지. 야, 근데 진짜 누르는 게 왜 이렇게 빠르냐, 십성이는? 됐다. 다 들어왔지? 가자.
엽춘, 조왕, 공후, 구공후 이런 위인들이 진짜 있었겠지? 구공후 저런 사람들? 위인일까? 잘생겼어요. 아유, 감사합니다. <laughs> 못하겠어 형들. 나 잘생겼다 그러면 저런 거 안 하면 안 돼? 어? 소천대사, 야월진랑. 근데 얘네들은 그래도 잡을만해. 가자, 이거 잡으면 돼. 얘네 할만해. 소천대사, 자 이제 40층 퀘가 나왔는데 여기는 아마 370부터겠죠 퀘스트? 잡을만해. 잡을만해요. 제가 동기천만 안 쓰면 몸빵은 무조건 되니까 시간이 좀 걸리는 것뿐 잡을만하다. 여기까지 걸린 시간이 대충 40분. 40분 동안 억경이 69개 있습니다. 퀘스트 깨면서 이렇게 한 마리 잡았고 금방금방 할 것 같은데 철거인 쪽만 조심하면 될 것 같아. 지금 저 11예깹, 주술사 11예깹, 도사 한 명은 10 예바식, 도사 한 명은 그냥 11월. 자, 이젠 다 깼고 요거 하는데 한 마리당 2분씩 걸린 것 같다 형들. 한 마리당 2분씩. 지역 점령. 여기 좀 헬이긴 하네. 철거인이 있었구나. 야, 철거인이다. 도망치자. 소형 게르. 게르 뽀개러 가야 된다? 저 마비 걸리면 저거 마비가 1분짜리야. 너희들 죽지만 마라. 나는 안 죽을 수 있거든? 나 안 죽을 수 있어. 오히려 피가 차 나는. 살아만 있어. 카운트 되게. 내가 뽀개고 올게. 오케이. 끝? 끝났나? 아, 방금 좀 멋있었다. 그지? 아, 좀 멋있었지? 너 생각보다 금방 한다 형들. 저기도 아마 지금 제가 400이 넘긴 했지만 37, 38, 39도 아마 저처럼 뭐 동기첨이나 뭐 도적 같은 필첨이나 요런 거 욕심만 조금 덜 내면 주술사가 딜해준다는 전제하에 할만은 할 것 같아요. 던전 체력 대비 경험치 테스트할 때도 그때 380으로 도사랑 1대1로 잡긴 잡았으니까 거기에서 보조할 수 있는 딜러나 안전빵으로 도사 한 명 더? 요렇게 하면 충분히 깰 수 있을 것 같긴 해. 지금 완전 초입부터 지금 50분째. 어? 끝났나? 뭐야, 끝난 거야? 끝났나 보다. <laughs> 뭐 메인키 이렇게 허무하게 끝나냐? NPC한테 가서 뭐 엔딩 멘트 이런 것도 없네. 자, 아무튼 뭐 요번에 이제 12월 17일에 이루어질 패치 신규 지역 때문에 메인키를 밀긴 했는데 대충 시간은 한 1시간 정도? 1시간? 50분에서 1시간 정도 소요가 됐고 경험치는 기존에 8개 들고 있었으니까 75개 정도 했네요. 75개. 대충 1시간 동안 75개 엄청 빠르죠. 분당 1개도 안 걸린 거니까. 이 메인키를 어차피 언젠간 밀긴 했어야 되지만 헛수고가 아니길. 중간중간에 보니까 재료들도 이렇게 좀 많이 줘요. 석영도 많이 먹었고 자질구레한 재료들 이런 것도 좀 많이 주니까 시간 날 때 한번 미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30층 퀘는 330부터 가능하고 40층 퀘스트는 370부터 이렇게 되니까 참고해서 진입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팡지훈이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thank you.